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시클래스의 박초롱입니다. 자, 우리 이천십육 년도 사회복지직 시험을 이제 어, 마치셨죠, 그쵸? 시험은 어떻게 잘 보셨어요? <laughs> 여러 가지 이제 얘기를 많이 저도 많이 찾아보고 했는데, 음, 일단 간단하게 풀이에 앞서서 간단하게 총평을 먼저 좀 해드리고, 그리고 이번 시험이 어땠는지, 그리고 나중에 같이 풀이를 해보면서 정답도 맞춰보고, 우리가 공부한 부분에 있어서 어디서 연계가 되었는지 요것도 한번 같이 볼게요. 자, <clears throat> 어, 이천십육 년 사회복지직 영어 총평입니다. 제가 봤을 때 우리가 크게 네 부분으로 나뉘었을 때 어휘에서 네 문제, 문법 네 문제, 독해 열 개, 그리고 생활영어 두 문제. 그래서 우리가 크게 주로 이제 비율, 문제의 비율은 크게 달라진 것은 없었어요. 그쵸? 그래서 똑같이 거의 마, 어, 마찬가지로 우리가 늘 예상하는 대로 이제 비중이 나왔었고요. 어휘 문제 잠깐 보시면 어휘 문제는 다 동의어 문제가 출제가 됐었고, 그리고 비교적 그렇게 난이도가 많이 어려운 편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이 흔히 공부하시면서 여러 번 마주쳤을 수 있었던 그런 단어들의 동의어를 묻는 문제였고요. 보기에 나오는 단어들도 그렇게 어려워서 보기도 이해가 안, 게, 안 되고 문제에 나온 단어도 이해도 안 되고 이런 정도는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비교적 쉬운 난이도의 문맥상 유추가 가능한 것도 있었고 불가능한 것도 있었습니다. 아무튼 그러한 동의어 문제가 네 문제가 출제가 됐었고요. 실제로 우리가 어, 본 강의에서 많이 공부했던, 다뤘던 단어들이 많이 출제가 됐었습니다. 예를 들면 뭐 take in 같은 경우 많이 나왔었고요. persist in도 나왔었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가 있었죠. 이따 한 개씩 한 개씩 다시 살펴보면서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여러분이 봤던 단어들이 나왔다라는 거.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하신 분이었었다라면 그렇게 막 낯선 단어들을 보지 않으셨을 겁니다. 이번에는. 자, 문법 문제도 네 문제 정도가 나왔고요. 어, 문법은 늘 그렇지만 우리가 평이하다라고 느끼기 참 힘든 부분이 있어요. 문법은. 그러나 평이하진 않았지만 우리가 공부한 기출 범위 내에서 예상이 가능한 문제들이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듣도 보도 보지, 보지 못한 그러한 특이한 형태의 문법 어, 어법이 나온 것이 아니라 우리가 늘 공부했었던 그런 어법 문제 내에서 출제가 됐었기 때문에 이것도 꼼꼼하게 공부하셨다면 풀만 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다른 분들의 이제 의견을 보니까 많이 어렵다라고 느끼신 분들도 종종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법 문제의 특성상 어쩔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었을 것 같고, 자, 독해 문제 같은 경우 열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반이 딱 나왔죠. 그 중에서 제가 보니까 삽입 문제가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열 문제에서 네 문제가 다 삽입하는 문제가 나왔더라. 어, 그래서 삽입 문제가 사실 쉽지는 않죠. 그래서 제가 독해 파트에서도 삽입 문제를 갖고 따로 다뤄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어렵다. 그래서 이거 잘 문맥을 파악해야지 쓸 수 있는 문제들 몇 가지 있었어요. 그 외에도 나머지 이제 파트 보니까 글의 요지, 순서, 유추, 일치, 불일치, 글의 흐름, 글의 주제가 문제가 각각 하나씩 나왔었는데요. 우리 뭐예요? 독해에서 다 다뤘던 문제 유형입니다. 그래서 문제 유형 자체가 참 낯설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었어요.
다만 어, 주제가 달랐을 뿐인데 주제 역시도 그렇게 어려운 주제는 나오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평이하게 어떤 뭐 세계의 어, poverty라고 해서 이제 가난의 정도 이런 것들 많이 출제됐었고 많이 나오는 환경 문제 나왔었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어렵거나 막 느끼 난해한 정도의 주제는 출제가 되지 않았다라고 보시는 것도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생활영어는 딱 두 문제 나왔고요. 생활영어도 어렵게 내려면 얼마든지 어렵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왜냐면 보기 자체를 관용구를 넣었을 때는 해석은 가능하지만 또는 내가 이 단어는 알고 있지만 해석이 안 돼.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생활영어 절대로 그렇게 어렵게 내지 않았어요. 그래서 꼰 문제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보고서 문맥에 맞게 내가 알 수 있는 문장을 그대로 넣을 수 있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어렵다라고 느끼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비교적 점수대가 좀 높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번 연도에는. 자, 근데 이제 뭐 좀 두고 보셔야겠죠. 그렇죠? 어, 시험 잘 봤다고 좋았는데, 그렇죠? 다른 분들도 좀 어, 몇 문제가 까다롭긴 했지만 비교적 어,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았다라고 느끼는 게 전반적인 어, 총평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하나 한 문제 보면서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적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해설을 통해서 이 문제가 왜 그런지. 그래서 음, 이미 시험 끝났다고 다 뒤져, 집어 던지신 건 아니죠. 다 이제 모으셔서 모이셔서 이제 다시 한번 좀 보고, 그쵸? 어떤 부분에서 내가 실수를 했는지 한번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부터 제가 쭉 한 번씩 갈게요. 그런데 이제 다 세세하게 어, 설명을 드릴 만큼 어려운 부분은 없었기 때문에 제가 포인트별로 또는 문제에서 꼭 이 부분을 알고 파악이 가능하면 이 문제를 풀 수 있다 정도를 제가 찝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에 보시면 요거는 어휘 문제네요. 그쵸? 그래서 여기 보니까 어, opposition party 하면 야당이죠. 야당. 그쵸? 반대의 당이니까 야당인데 야당의 리더들이 약속을 했대요. 뭐 하는 걸 약속했냐면 persist in 하기로 약속을 했답니다. 근데 뭘 persist in 하냐면 그들의 노력을요. 뭐 하는 노력이냐면 to가 우리 명사 수식할 수 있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Force the prime minister's resignation 해서 사퇴란 뜻이죠. 어, 이 prime minister 수상이나 어떤 국무총리라고 해석하시면 되는데 그 중미, 국무총리의 사퇴를 강요하는 노력을 persist in 할 것이라고 약속했다. 자, 이거 무슨 뜻인가요? persist in, 뭔가를 계속적으로, 어, 집약적으로 또는 고집을 부리다 이런 뜻도 있고요. 계속 밀고 나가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되겠느냐? 보니까 보기 자체는 참 쉬워요. 그래서 어떤 분이 제가 잠깐 쓰신 글을 보니까 보기에 단어가 너무 성의가 없다. <laughs> 공부를 너무 열심히 했는데 단어가 너무 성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Consider 하면은 고려하다, continue는 계속하다, 그쵸? 그리고 rescue는 구조하다, stop은 멈추다. 음, 별로 어려운 단어는 아니에요. 그래서 정답은 continue, 계속 계속 하다라는 의미가 persist in과 같은 동의어로서 출제가 됐죠.
자, 두 번째 문제도 역시나 우리 어휘 문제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were taken in 했다라고 하는데 보니까 비동사 피피니까 수동태 문제예요. 근데 우리 수동태 나오면 해석이 참 까다롭습니다. 한국말이랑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수동태 나왔을 때는 음, 그나마 뭐 팁을 찾자면 능동태로 바꾸셔서 해석을 찾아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비동사 피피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were taken in이 됐지만 요거를 다시 능동으로 바꿔보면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그냥 take in이라는 구동사예요. 그쵸? take in. 제가 본강에서 누누이 말씀드렸던 것이 뭐냐? 구동사를 꼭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요즘 출제의 경향이 그냥 단순한 하나의 단어를 묻기보다는 이렇게 두 가지의 단어를 하나로 만들어 놓은 구동사를 묻는 문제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구동사를 딱 출제해 놓고 보기는 주로 하나의 단어로 똑같은 동의어를 찾는 그런 경우에 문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요거 우리 본문에서 본 적 있거든요. 음, 공부, 강의할 때 기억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take in 하면 뭐냐? 속이다라는 뜻이에요. 속이다. 음. 그래서 내가 제가 요거를 어떻게 설명드렸냐면 누군가를 나한테 끌어당겨온다, 속여서 끌어당겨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랑 같이 가는 동의어 뭐가 될 수 있습니까? deceive가 되겠죠. deceive도 우리 되게 많이 나왔던 단어예요. 속이다. 어휘 파트에서도 나왔었고 독해에서도 나왔었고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를 속여가면서 막 이런 psychology, 심리학적인 것도 본문에 많이 나왔었고요. 이런 것들에서 충분히 보실 수 있었던 어휘 문제. 뭐 pleased나 shocked나 disillusioned 같은 경우도 그렇게 어려운 난이도의 단어라고 볼 수는 없겠죠. 그렇죠? 음, 정답은 삼 번이 맞겠죠. 그래서 뭐 어떤 내용이었냐면 많은 사람들이 속이다가 아니라 수동태니까 속았다라는 거죠. 속았어요. 뭐에 속았어요? 제가 잘 속는 거. 잘생긴 얼굴, 그리고 말을 너무 잘해. Great manner of talking. 그래서 그들이 그에게 줘버렸죠. 뭐를? 그들의 돈을. 뭐 하라고? To invest 하니까 투자하라고 돈을 막 다 준 거예요. 너무 잘생겨가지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내용의 문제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 번이 정답. 자, 문제 삼 번으로 갈게요. 우리말을 영어로 잘 옮긴 것은 영작 문제가 두 문제가 출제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영강, 영작 문제 많이 어려워하시잖아요. 근데 이것도 충분히 어, 그렇게 난이도가 어렵진 않았는데 음, 저랑 같이 공부 열심히 하신 분들은 다 잘하셨을, 잘하셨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스스로 이제 제가 위안을 얻고자. 자, 한번 보세요. 내가 저지른 모든 실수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나를 신임했다. 그쵸? 우리 눈에 뭐가 딱 보이는 거죠? 제가 여러분이 보일 만한 것들을 노란색으로 해놨는데 모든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니까 이제 막 어? 반짝반짝하죠. 아, 이거 나왔다. 자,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영어를 좀 공부하신 분들은 일, 이 번 가지고 고민 안 하셨을 것 같아요. 음, 적어도 삼 번, 사 번까지는 내려오셨어야 되는데 삼 번, 사 번에 아, 이게 뭐야. 아, 대충 공부하신 분들은 굉장히 고민하시다가 나중에는 찍기로 가셨을 것 같습니다. <laughs> 삼 번 아니면 사 번 중에 찍으셨을 것 같은데 정답은 삼 번이죠, 일단은. 음. 정답은 삼 번으로 가고요. 이 despite랑 nevertheless를 그냥 똑같은 동의어로 묶어가지고 공부하신 분들은 틀리실 수밖에 없는 문제였어요. 그런데 이거를 품사별로 잘 정리하신 분이 있다면 눈에 잘 보이셨을 것 같아요. 일단 차이점은 뭐냐면 despite건 nevertheless건 뭐뭐에도 불구하고라는 의미를 가지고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는 똑같죠, 문장의 지금 구성이. 자, 여기서 보니까 all the mistake I had made인데 그러면 지금 여기 I had made가 all the mistake을 수식하는 형태네요. 그쵸? 어, 여기 관계대명사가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그동안 해왔던 모든 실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만들어지고 he still trusted me. 그는 여전히 나를 신임했다. 여기가 만들어지잖아요. 밑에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구성이 되거든요. 음. 그럼 보세요. 여기 보니까 요거는 지금 수식구고요. 여기 지금 despite 뒤에 나온 거는 모든 실수라고 해서 지금 품사가 뭐가 돼요? 명사죠. 명사. 뒤에 명사만 딱 취할 수 있는 거는 어떤 품사죠? 전치사죠. 그렇죠? 그러면 앞에 전치사가 왔어야 돼요. despite은 전치사가 맞습니다. 전치사기 때문에 우리 전명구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딱 이어져요. 이어지는데 지금 nevertheless는 왜 안 되냐? nevertheless 뒤에도 지금 명사가 왔죠. 그런데 nevertheless의 품사는 뭐다? 부사예요. 얘는 부사. 부사. 부사가 여러분 하는 일이 뭐죠? 누굴 꾸며주나요? 어, 동사. 그리고 부사도 부사를 꾸밀 수가 있고 또는 문장 전체까지도 가죠. 그런데 그 어디에도 아, 여기 형용사도 들어갈 수 있죠. 형용사. 그런데 그 어디에도 명사는 없어요. 부사가 꾸밀 수 있는 것 중에 명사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nevertheless 뒤에는 그냥 명사가 띡 올 수가 없는 거죠. 문법적으로 어, 해결될 수 없는 문법 구조를 가졌기 때문에 얘는 의미는 파악이 되지만 될지라도 절대로 답이 될 수가 없다. 음. 그래서 nevertheless는 뭐다? 부사입니다. 그래서 얘는 주로 문장 전체를 끌고 다니고요. 어, 끌고 다니면서 문장 맨 앞에 쓰이면서 컴마 또는 문장 맨 뒤에 쓰여서 컴마 이런 식으로 문장이 구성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었다라는 거. 삼 번이었다라는 거. 제가 despite 많이 설명해 드렸고요. despite랑 헷갈리는 게 뭐다? in spite of라고 해서 despite는 뒤에 절대로 of를 붙이지 않는다라고 제가 엄청 강조해 드린 거 아직도 기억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음, 그거를 잘 기억하셨다면 정답을 잘 찾으실 수 있었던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